안녕하세요. 저는 오브제 설치, 퍼포먼스 등의 다매체를 활용한 프로젝트들을 수행하며 작업을 하고 있는 강우혁이라고 합니다. 현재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크게 두 가지로 장발장은행 프로젝트와 코인 프로젝트가 있는데요. 코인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제 작업의 구매에 사용할 수 있는 유통화폐를 직접 발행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. 일상에서 겪은 사건들을, 미시적인 사건들을 도안으로 하는 은화를 발행했었고요. 여기 입주하면서 다른 입주 작가님들과 함께 협정을 맺고 공동으로 동전을 발행했었는데요. 제 작업뿐만 아니라 그 작-, 상대방 작가님들의 작업의 구매에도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미술시장 안에서의 그 대안적인 경제를 구축하고 싶었습니다. 아흔두 개가 발행이 됐고요. 그 중에서 서른 개 정도가 다른 분들에게 이제 판매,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유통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되었고, 그 중에서도 일곱 개 정도가 제 작품의 구매에 이제 사용되면서 저한테 회수가 되며 이렇게 작은 사이클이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. 이 프로젝트의 다음 스텝은 구 한국은행 현재 화폐박물관으로 사용되고 있는 그곳에 그 한국의 첫 금리가 결정된 회의실이 보존되어 있어요. 거기서 이제 참여해 주셨던 작가님들과 함께 금리를 결정하는 어떤 회의 같은 거를 좀 기획하고 있습니다. 저는 기존의 은행에 대한 리서치를 진행하면서 대안적인 은행 시스템을 그 찾아보게 되었었는데요. 한국의 현재 사법체계에서 비교적 경미한 범죄에 선고되는 벌금형 같은 경우에 그 한 달 이내에 일시납을 하지 않으면은 그 지명수배가 되고 그 다음에 노역장에 유치가 된다고 해요. 징역형이랑 다를 바가 없는데, 장발장은행의 경우에는 그 그런 상황이 경제적 불평등이 형별의 불평등까지 이어지는 상황이다라고 보면서 벌금형을 선고받은 분들에 대해서 신청을 받고 그 대출을 해주고 있어요. 음, 첫 번째 미팅에서 좀 기억에 남는 말이 제도적인 개선이, 개선이 되어서 자신들을 필요하는 사람들이 더 이상 없어져서 본인들이 이제 문을 닫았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그런 꿈, 목표 같은 걸 말씀하시는데, 상상을 하시, 구체화하시는데 좀 도움을 드리고 싶고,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뭔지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게 된 것 같아요. 저는 그분들의 상상을 구체화하고 구현하는 그 과정이 일종의 좀 그 바뀌지 않는 제도적인 현실에 대한 항의의 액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요. 또 개인적으로는 사실 장발장은행을 작업에 제 프로젝트에 그 이렇게 끌어들어오게 된 이유가 사람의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고안된 일종의 도구 같은 건데 처벌의 도구로도 쓰이고 있는 거잖아요. 저는 그거에 대한 왜 근본적인 문제 제기가 그렇게 많이 없을까 하는 생각도 조금 있어요. 처음 그 화폐박물관에 그 보존되어 있는 회의실에 방문했을 때 그 역대 한국은행 총재들 그 스물두 명의 초상화가 이렇게, 이렇게 나열되어 있더라고요. 이들이 한국 경제의 역사다라고, 역사처럼 제시되는 것 같았어요. 그게 어느 부분에서 저한테는 불편했었는데, 경제를 어떤, 음, 소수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어떤 현상처럼 그, 이 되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, 오히려 저한테 경제는 좀 하나의 어떤 추상적인 가치를 믿는 다수가 모이고 그 모인 다수의 행동하는 행위의 총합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면에서 그 스물두 명의 인물이 아무리 상징으로 쓰였다고 해도 너무 충분하지 않은 숫자였기 때문에 이 스물두 분의 초상화에서 인물을 제외하고 그 남은 초상화의 여백만을 모아가지고 쌓아 올린 형태가 이런 형태가 되었습니다. 저한테는 조금 앙상한 기념비 같은 그런 걸 의도하면서 만든 작업인 것 같아요.